뭐 하세요? 지금 고객님들 완성차 기다리고 있잖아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씨앤씨캠핑 박명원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두 차량, 저희 씨앤씨캠핑에서 직접 매입해서 완성까지 마무리된 완성된 캠핑카 두 대가 완성돼서 오늘 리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두 차량은요, 작년 10월 정도에 저희가 매입을 해와서 사실 작년도에 완성이 돼서 고객님들한테 빨리 소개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요즘 들어서 하루에 10건 이상의 고객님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씨앤씨캠핑 쪽으로 캠핑카 제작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입한 차량보다는 고객님들께서 문의 주신 차량을 우선순위로 작업을 하다 보니 저희 이 차량 좀 완성 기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이 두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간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맡겨주신 그 제작 차량들을 저희가 제작을 하게 되고, 야간에 저희가 틈틈이 남아서 이 두 차량 또 완성 차량을 완성을 시켰는데요. 고객님들 문의 중에 이제 10건 중에 한 두세 건 정도는 완성된 차량을 바로 구매할 수 없느냐, 이런 문의가 참 많아서 저희가 또 중고차 상사를 같이 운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 두 차량 다 기본적인 전체 도장부터 기본적인 경정비까지 다 완료한 후에 저희가 이 캠핑카 차량을 완성했는데요. 오늘 이 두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원색상, 은색상인 차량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제네시스 DH 차량의 G색 컬러를 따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도장을 완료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존 순정 스타렉스 화이트 색상으로 전체 도장을 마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먼저 실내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기존의 12인 기반 차량을 5인 탑승을 할 수 있게 개조한 차량이고요. 앞에 3인 탑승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운조수석 리무진 시트, 그 다음에 저희 대표 상징인 씨앤씨캠핑 로고가 박혀있는 모습이고요. 네, 뒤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씨앤씨캠핑 캠핑카 실내 모습인데요. 그 전에 정말 자세하게 리뷰한 사항은 상단 링크 한번 열어서서 정확한 또 영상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모습은요, 일단 침상으로 변환하기 전 모습입니다. 조각 매트도 아무것도 없고 이제 기본적인 캠핑카 모습이고요. 일단 왼쪽 벽부터 보시면 벽에 이제 상부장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총 7군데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침상이에요. 침상 쪽 보시면 이쪽도 열어서 수납하실 수 있게 수납함 되어 있고요. 이쪽도 수납함. 네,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길게 수납함, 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 마찬가지로 도화중 레일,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이렇게 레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차량용 TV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 마찬가지로 브라켓이 달려 있어서 이쪽으로도 보실 수 있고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돌려서도 보실 수 있게 TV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함 두 개 만들어 놨습니다. 뭐 간단한 TV 리모컨이나 뭐 아니면 간단한 좀 조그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두 공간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앞쪽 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이쪽이 개수대입니다. 개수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청수와 오수 20리터씩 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차량용 냉장고, 여기 보시면 50리터짜리 냉장고고요. 여시면 깊이가 깊어서 확실히 뭐 냉장 냉동 다 가능하시니까요. 냉장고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전자레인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뭐 새 거라서 저희는 모든 다 실내를 다 신품으로 하기 때문에 전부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수납 겸 무시동 히터 토출구, 네, 여기 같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 패널입니다. 뭐 마찬가지로 220V, 네, 콘센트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USB, 그 다음에 12V 시거제, 네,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제 무시동 히터 컨트롤 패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앞쪽으로 보시면 일산화탄소 경보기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전기장치는 요 침상 가운데 보시면 한눈에 보실 수 있게 다 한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뭐 인버터 2kW, 그 다음에 인산철 230A, 그 다음에 뭐 태양광 충전기, 뭐 절체기, 뭐 이런 식으로 전기장치가 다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위쪽을 보시면요, 이 천장 마감 자체는 참숯 루바라는 걸로 저희가 천장 마감을 하는데, 이 참숯 루바가 참 사람 건강에 좋다라고 많이 좀 알려져 있다고 해요. 참숯 루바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순정 에어컨과 히터를 쓰실 수 있게 순정 히터 에어컨 토출구 이렇게 살려서 저희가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길게 두 줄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수면등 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천장에 등 3개 또 장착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맥스팬과 맥스팬 등도 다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희 차량은 이제 5인 탑승이라고 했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처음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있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두 명이 탈 수 있는데, 이쪽 보시면 스타렉스 순정 시트를 살려서 시트 두 개를 여기 매립해서 장착해 놓은 모습입니다. 보시면 시트를 피게 되시면 제 키가 좀 그래도 상당히 있는 편인데 뭐 편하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냥 뭐 이 정도 타고 충분히 어디 이동하시기에는 뭐 불편함 없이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트 같은 경우는 요렇게 매립을 할 수 있는 형도 있고, 그 다음에 풀 플랫 시트라고 해서 평탄화 작업을 할 수 있는 시트도 있어요. 그것도 위에 링크 보시면 저희가 사진 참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카의 대표적인 어닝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밑에 어닝 등까지 깔끔하게 다 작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장 보시면 300W짜리 태양광 패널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맨 뒤 휀다 쪽으로 오게 되시면 한전 충전기예요. 이거는 뭐 배터리 충전하실 때 쓰셔도 되고 캠핑장 가셨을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흰색 차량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두 차량은 정말 동일한 옵션으로 제작이 된 차량입니다. 틀린 점이 뭐냐면 가구 색상 빼고는 틀린 게 없는 완전 동일한 옵션으로 똑같이 제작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과 이 제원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뒤쪽으로 가서 침상으로 완성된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차량 이제 동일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가구 색상이 틀리다고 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 G색 차량 같은 경우는 화이트의 원목톤, 그 다음에 전체적인 이 침상과 앞에 이제 싱크대 쪽은 그레이 색상으로 세 컬러로 해서 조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흰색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조각 매트를 다 장착해서 취침 전 상황으로 침상 연장까지 해서 저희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보시면 얘는 장 같은 경우는 그레이의 화이트 톤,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 쪽도 화이트 톤, 이 조수석 쪽도 그레이의 화이트 톤으로 가구 색상만 틀리지 확실하게 두 차량은 옵션은 동일한 차량입니다. 이제 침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상도 저번에 리뷰해드렸듯이 총 길이가 3060이 나옵니다. 이 차량을 처음 소개시켜 드렸을 때 4인 취침이 가능하다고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저희 영상 찾아보시면 저희가 영하 10도 정도 됐을 때 동해에 가서 4인에서 실질적으로 잡았는데, 저희 성인 기준 했을 때 4인이 자면 편하다고 말씀 못 드리지만 충분히 잘 수 있다. 그리고 3인은 엄청 편하게 잘 수 있다. 근데 4인도 취침이 가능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침상 길이 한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정말 길어요. 그리고 이 트렁크 부분을 저희가 핵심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던 이유는 이 스타렉스에 맞는 트렁크 도킹 텐트가 있습니다. 도킹 텐트를 이 끝으로 치게 되시면 또 하나의 방처럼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가 갔을 때 도킹 텐트까지 쳐서 4인이 충분히 생활하면서 좁지 않다, 불편함 없다, 가성비가 정말 좋다라고 느끼면서 정말 만족하면서 저희가 이 캠핑카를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위에 링크 보시면 정확한 영상 있으시니까 한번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량 금액과 차량 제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차량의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 G색상 차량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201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1인 신조 차량으로서 한 분께서 신차 구매 후 지금까지 주행을 하셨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은 2200만 원까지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캠핑카를 개조하면서 뭐 구조 변경비, 개별 소비세, 교육세 뭐 이런 게 다 모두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2200만 원만 주시고 취등록세만 주시면 바로 내일이라도 당장 끌고 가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완성 차량입니다.
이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2010년식 차량에 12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지금 현재 이쁜 사제휠로 네 짝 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요, 현금가 2,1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뭐 구조 변경, 뭐 개별 소비세, 교육세 이런 거 저희가 다 부담을 해놨기 때문에 2,150만 원만 지불하시고 바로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두 차량 리뷰해 드렸는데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씨앤씨캠핑 박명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깜빡한 게 있습니다. 저희 씨앤씨캠핑 유튜브 시작한 지 1년 만에 드디어 수익이 창출되기 시작했습니다. 1년이 좀 넘었는데 이제 10만 원을 벌었습니다. 저희 씨앤씨캠핑은 유튜브로 벌어들인 모든 수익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 할 생각입니다. 단돈 1원도 남에게 쓰지 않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쓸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